아, 유라 애교가 최고지. 아, 유라 애교가 최고지.
아.
응.
우리는 항상 대답할 때 이렇게 대답해요. 응.
응.
응. 응. 괜찮아요. 응. 응. 괜찮습니까? 아, 미안합니다. 아, 바보 헬다치 떼치 바보 헬리떼치 맞아야 돼. 이 바보 잘못했어요. 어떡해.
네? 아, 유라, 유라 애교가 짱이지.
어, 최고인데요?
개웃가의 오징어머니 아까가 아그 소진이에요. 나기도 귀요미, 삼나기 삼도 귀요미.
와우.
유라 애교가 최고지.
왜 나한테?
잉아리.
이렇게 사면 되겠다. 이렇게 사면 되겠어. 유라 세계군 아니에요.
아니.
소진 언니.
아, 여기 걸스데이는 약간 이제 특이하게 통화를 하네요. 예.
사진 잘 찍었어요. 우리 리더 언니예요, 방금. 언니 옆에 종현 오빠 있어요.
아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탈락. 탈락.
세상에서 제일 오래 살게 해주세요. 와! 그게 소원이에요? 나 오래 살고 싶어요. 백 살까지. 아니. 여기다.
아, 유라 애교가 최고지. 유라 아이스크림 사주시면 안 돼요? 안 돼요.
진짜 뭐야 이게? 장동민 오빠 좋아요.